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제보 주신 분이시죠?
네, 맞습니다.
아이고, 몸은 좀 괜찮으세요?
지금 아직도 치료받고 있어요.
영상 좀 볼 수 있을까요?
앉아보시죠.
네, 가시죠.
남아가면 화, 화해벌 만들어줄게.
그러니까 운전이 그 납득할 수 없는데요?
아, 그게 저도 이제 술을 한 잔 먹고, 아, 아닙니다.
음주운전 하셨어요?
음주운전은 아니고요. 저희가 대리를 불러서 이제 들어가는 방면이었죠.
아, 아, 네. 뭐 사고 난 거에 대한 처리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보험 한도가 삼천만 원까지 된다고 해서 짜집기식으로 차를 고쳐 놓은 거죠.
네네. 아, 예.
그래서 저희가 지금 억울한 부분이 차가 리스 차량이라 저희가 나중에 이제 차를 반납을 할 때 오백 플러스 알파가 저희가 손해를 배상을 해줘야 된다 하더라고요.
네. 네.
말씀을 드렸는데 자기는 빚이 있다, 나는 이제 모르겠다 하는 말이 대리 부른 너희들도 책임이 있다.
예.
그걸 듣고 제가 황당했습니다.
대리를 불렀으면 회사에서 책임이 있기 때문에.
대리회사는요?
중개업이지 자기가 해줄 부분 없다라고,
네. 에이, 말이 안 되죠, 그러면.
나몰라라고 손해배상이라든가 이제 책임을 회피하는 이게 너무 억울합니다.
네. 이번 사고에서 대리운전 기사는 제보자에게도 일부 과실이 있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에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동승자에게 안전운전 촉구 의무가 있기도 하지만 이번 사고는 안전운전을 촉구하기도 전에 일어난 사고고 비용을 지급한 승객과 마찬가지인 제보자에게 책임 물을 수 없습니다. 당연히 대리운전자 과실 백 퍼센트입니다. 대리운전 기사는 전체적으로 보험금 한도액을 상향시킬 필요가 있고, 회사를 선택한 소비자에게 예상할 수 없는 손해가 발생하는 만큼 회사도 책임질 수 있는 제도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